마트에 가면 무를 토막내서 팔기도 합니다. 하지만 무도 부위마다 맛이 다르고 쓰임도 다른데 어떨 때는 파란 부분이 다 팔리고 흰 부분만 남아있기도 하고, 그래서 무를 통째로 사오는 게 좋습니다. 그걸 혼자 어느 세월에 다 먹느냐, 무도 냉동이 됩니다. 이렇게 위 하얀 부분은 주로 조림용으로 쓰이고요. 중간 부분은 국이나 찌개, 아래 파란 부분은 단맛이 좋으니까 생채 같은 걸 하면 맛있습니다. 껍질을 벗겨내고 조림에 쓸 부분은 큼직큼직하게 썰어서 잘 펴담아 냉동실에 둘 거고요. 찌개용도 넓적넓적 썰어서 잘 펼쳐 담아 냉동실로 갑니다. 뭉쳐놓지 마시고 잘 펼쳐서 담으셔야 합니다. 단맛이 나는 파란 부분은 채 썰어서 무생채를 할 건데 그건 따로 해서 보여드리겠습니다. 이렇게 냉동실에 준비되어 있으면 요리할 때 시간도 줄고 간단히 되겠죠.